자, 안녕하세요. 오늘 상대는 블라디예요. 블라디도 도란방패에 one potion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룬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따라란 <laughs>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 미드 클레드네요. 오케이. 클레드랑 블라디랑 swap을 했나봐요. 음. 다들 클레드가 막 카사딘 카운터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딱히 뭐 카사딘 같은 챔프는 그렇게 막 모든 게 카운터기 때문에 뭐 진짜 클레드가 카운터다, 뭐 야스오가 카운터다, 뭐 이런 거 할 말이 없어. 그냥 모든 게 카운터예요, 카사딘한테는. 클레드가 나왔다 해가지고 좌절하지 마세요. 음. 클레드도 상대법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라인 밀었죠? 라인 좋긴 한데 집 갔다 올게요. 음. 아, 이러면은 집을 못 가지. 에반데. 이러면은 이러면은 정글 한번 불러야 되는데. 음. 안 도와주나? 이거 라인 좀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가는데? 어. 자, 어차피 에코가 뒤에 있으니까, 에코가 뒤에 있기 때문에 싸운 거긴 한데, 오, 괜찮죠? 나름? 어, 뭐야 이거. 허. 아, 이쪽 바로 내렸구나. 아, 에코가 끝까지 안 봐줬구나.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팀 뭐야, 왜 이렇게 잘해줘. 뭐냐고 팀. 나이스. 자, 야, 클레드 간다 형. 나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클레드 가는데? 아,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한 가지. 라인 쭉 미는 거. 이렇게 나이스. 클레드 다시 왔다. 클레드보다 레벨 앞서죠? 나이스죠? 이러면 일단 이득이에요. 개이득. 야, 클레드 안 보인다 형. 일단 내가 뒤늦게 내려가지고 있긴 한데, 나 가면은 클레드한테 그냥 뚝배기 날아갈 것 같은데? 어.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자, 어, 너무 센 거 아니야? 너 양심 없니? 클레드도 이제 로밍 갈 때 찾고 있죠, 지금? 지금 로밍 갈 데가 아마 top, top 정도 있을 텐데, top에만 이제 안 당해주면 되거든요. 초가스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흘려주기만 해도 이득이긴 한데. 오케이, 나이스. 그라가스랑 같이 왔죠? 일단 나이스, 잘 흘렸고, 이 판은 초가스랑 이제 에코? 이제 다 성장형 챔프기 때문에 초, 에코랑 카사딘이 후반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 음. 그냥 버티고 버티면서 후반을 보자.
와, 저거 진짜 적폐 챔프야. 적폐에다가 저 돼지까지 같이 오네. 봐주면 안 되나 이거? 제발. 엥? 잠깐만. 아니 파이크 형 이게 맞아? 이거 따는 건데 살짝 아쉬운데? 살짝 파이크 형 좀 급하게 썼나봐 그 궁을. 땄으면은 개이득인데. 그라가스까지 공짜인데. 자, 일단은 희망을 놓지 말고. 그래도 영겁이랑 대천사 뜨면은 뭐 어떻게 되겠지? 어. 아, 근데 이거 시, 너무 심각하다. 하다못해 그라가스나 그라가스 한 번만 잘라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진짜 하다못해. 어. 나이스인데 이거? 형 나이스 잡아줘. 나이스. 나 뺄게. 그, 그 초가스 형. 아, 근데 이게 또 불용이다 보니까 아 이게 또 그 마음이 급해지네. 지금 잘 큰 사람이 초가스 형밖에 없어가지고 음, 초가스 형한테 몰빵을 해야 되는데 십칠 분밖에 안 됐는데 둘이 합쳐서 십삼 데스야. 와, 거의 뭐 이거 분당 일, 일 데스 준 거잖아. 음. 이거 분당 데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초가스 형도 죽어버렸네. 근데 초가스 형이 못 버티면 어떻게 버티냐 이거. 음. 일단 아래 가줍시다. 이즈리얼 한 번만 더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음. 나이스. 잘 흘렸다. 와, 이거 나까지 잘렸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일단 저게 안녕지아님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나 이거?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와, 개쎄잖아 이거. 나이스. 되나 이거? 나이스. 오케이. 잘 비비긴 했다만 여러분들 조금 아쉬웠어요. 오케이, 이거라도 잡아주러 갈게요. 자. 아, 오, 야, 깜짝이야. 음, 나이스, 초가스. Good. 음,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진짜로. 음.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이거 진짜 쟤네가 한 번만 무리해서 던져주면 이길만한데. 이거 한번 보고. 어, 뭐야. 야, 야, 미쳤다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뭐야, 뭔 딜이야 이거.
Nice. Nice죠? 아, 자르면 되긴 하는데. Nice. Good good. Nice. 한 번만 더 자르자. 이거 와, 불령 먹어야 되는데 다음 턴에. 음. 야, 형, 형, 형. 그거 아니야. 제발 거기까지 해줘, 형들. 오케이, nice. 끝, 끝, 거기까지. Good, good, good. 아, 나 너무 불안해. 얘네들 급발진할까봐 너무 불안한데? 응, nice. Nice. 외맹 go. Nice죠, 이거? Nice. 용 가자, 용. Nice. 이거 주력 애들 다 죽었는데? 용 갈 수 있나? 이거 용 못 가나? 응. 응? 잠깐만. 잠깐만. 이즈리얼 또 나대는데? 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이즈리얼 나대는 거 잡았다. Good. 가자. 용 가자, 용. 초가스 있, 있으니까 용 가자. 빨리. 빨리 가야 돼, 이거. 형, 용, 용, 제발. Nice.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Nice, good. 와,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오케이. Nice. 끝났다. 십육 레벨. 자, 여러분들 해사딘 십육 레벨 왔습니다. 자, 해사딘이 십육 레벨 지금 벌어지는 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사딘이 십육 레벨 찍었죠? 이제 빨리 갑시다. 잡았죠, 이거? Nice. 블라디 노플이고. 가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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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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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일단 이즈리얼.
제압되었습니다.
Nice.
적을 처치.
Nice. Nice. 뭐야? <laughs> 뭐냐고. 이제 저희는 천천히 해도 돼요. 저희가 이제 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딱 천천히 합시다. 음. 뭐야 이거. 자, 궁 쓸 때, 그렇죠. 다 씹어줬죠? Nice. 자, 그라가스가 궁 쓸 때 맞궁 쓰면은 그라가스 궁이 안 밀려요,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갑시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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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나 지금 심리적으로 매우, 매우 불안해, 이거.
이거 불안하다 이거. Nice. Good. 피 한번 샥 채워주고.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밀어줄게요. 와, 이걸 이긴다고? 미친? 맞아 이거?
적의
와, 진짜 유튜브각 시계 나왔다. Nice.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Nice! 이건 carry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끝. Carry.